예, 안녕하십니까. 천무수학입니다. 오늘은요, 수원 지수학의 열한 번째 어, 절대값 한두 개 더 배우고요. 그 다음에 역함수 관계에 대해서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무수학입니다. 오늘 직선에 절대값이 붙어있는 거거든요. 일 차에 절대값이 붙어있는 것도 이런 것도 종종 나오니까 여러분들 보실 필요가 있고요. 어, 예를 들어서 절대값 x 더하기 절대값 y는 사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얘는요, 우리가 전에 배웠던 것 중에서 이건 둘 다 절대값이다 이런 얘기죠. 그럼 일단요, 이거가 둘 다 양수인 놈의 그림을 그리세요. X 더하기 y는 사의 그림을 먼저 그리라 이런 얘기죠. 그래서 얘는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사. 그럼 얘는 y절편이 사가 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런 직선이 된다 이런 얘기죠. 그쵸? 근데 여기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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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절대값이 있으니까요. 둘 다 양수인 놈 여기만 살리라 이런 얘기죠. 그리고 다른 것은 이렇게 지우세요. 그 다음에 x의 절대값 있으니까 y축에 대해서도 대칭되게 하나 더 그려주고 이렇게. 그 다음에 y에도 절대값 있으니까 x축에 대칭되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가지고 얘는요, 정확한 마름모의 모습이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럼 이제 얘는 어떻게 되느냐? 예, 이 그림도요. 일단 첫 번째 둘 다 양수인 거를 구하세요. 이렇게요. 그러면 얘는 y는 x 마이너스 사가 나와서 얘는 기울기 일이고 여기를 지나는 이런 게 나온다 이런 얘기죠. 여기에서 둘 다 양수인 여기만 살려, 여기만. 그리고 여긴 지우라 이런 얘기죠. 둘 다 양수인 놈만 살리고 나머지는 지우세요. 여기만 살렸죠. 그쵸? 그 다음에 x의 절대값이니까 y축 대칭되게 하나 또 그려주고 이렇게. 그다음에 y도 있으니까 x축 대칭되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면 된다 이런 얘기죠. 얘의 그래프를 그리려면 우리가요, 둘 다 양수일 때, 한 놈이 양수이고 한 놈이 음수일 때, 얘가 음수이고 얘가 양수일 때, 아, 얘가 양수일 때, 둘 다 음수일 때, 이렇게 네 개의 구간으로 나눠서 해야 되는 것인데, 여러분들 이렇게 구간을 나누지 마시고 얘는 깔끔하게 x의 딱 절대값, y 절대값이 딱 돼 있잖아요. 그쵸? 둘 다 양수인 놈의 그림을 그리고 난 다음에 일사분면만 살리고 나머지 다 지우고 그놈을 대칭이동으로 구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난 다음에 일사분면만 살리고 나머지 다 지우고 그놈을 대칭이동으로 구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난 다음에 일사분면만 살리고 나머지 다 지우고 그놈을 대칭이동으로 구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난 다음에 일사분면만 살리고. 예, 요 문제 봅시다. 요거요, 요런 절대값 두 개 있는 요런 그래프.
예전에 부등식에서 봤던 놈이에요, 이게요. 그죠? 우리가 예전에 엑스 마이너스 일 절대값이 있고 엑스 마이너스 이 절대값이 있고 이게 만약에 뭐 사보다 작다, 이런 x의 범위를 구하라, 이런 거 나왔었죠. 그쵸? 예, 이런 놈은요, x가 일, 일보다 작을 때, x가 일하고 이 사이일 때, x가 이보다 클 때 이렇게 세 개로 나눴죠. 느는 x가 클 때에다 이렇게 붙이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죠? 그래서 첫 번째, x가 일보다 작으면은 얘는 둘 다 음수잖아요. 그쵸? 일보다 작은 놈 대입하면 얘도 음수고, 음수니까 얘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x 더하기 이 이렇게 나와서 얘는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나오는 것이고, 일하고 이 사이일 때는요, 일하고 이 사이일 때는 얘는 양수, 얘는 음수니까, 얘는 양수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아니, 그대로 나오죠. 마이, x 마이너스 일, 얘가 음수니까 부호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럼 얘는 지금 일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보다 클 때는 둘 다 양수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해가지고 얘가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얘를 그림을 그려가지고 풀어주면 되는 것인데, 그랬었는데 마찬가지 얘도 그래서 그림을 그려주면 된다 이런 얘기죠. 구간 세 개 나눠서 그림을 그려주면 됩니다. 근데 얘의 그림을요, 얘의 그림을 우리가 대충 개형을 알면요, 문제 풀 때 조금 더 편리해져요. 그 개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개형은요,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을게요. 일, 일, x, 에프 일. 이걸 에프엑스를 할 때 에프 일을 구해주면 얘는요, 이게 지워지고 일이 나오죠. 에프의 이도 일을 집어넣어주면 얘는요, 일 나와요. 이렇게, 그치? 그리고 얘는요, 일일 때랑 이일 때 둘 다 일이 나온다 이런 얘기죠. 둘 다 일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요. 그리고 얘는 예, 이 사이에 있으면 항상 이렇게 평평하게 나와요. 그 개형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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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는 겁니다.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절대값 두 개짜리의 개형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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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근데 가운데가 마이너스 좀 달라요. 가운데가 마이너스일 때는 얘는 예, 여기다가 만약에 일을 집어넣을게요. 일 집어넣으면 얘는 일 집어넣으면 영 되고 마이너스 일 나오네요. 일일 때는 마이너스 일 나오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요, 이일 때는 일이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이 그래프는요, 여기서 요게 연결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직선이 나오고 여기가 이렇게 직선이 나와요. 이렇게요.
얘보다 작은 놈을 대입해주면 x가 지워진다 이런 얘기예요. 항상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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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요. 가운데가 플러스 때는 여기서 가운데 여기가 평평하고 가운데가 마이너스면 끝에가 평평하게 이런 식으로 그림이 나온다 이런 얘기죠. 요것을 알아두면 여러분들 조금 편리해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y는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해봅시다. 이렇게. 그럼 얘는요, 그래프에서 일하고 이하고 삼에서 꺾여요. 꺾인데 절대값이 세 개 있으면요, 꺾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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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와요. 이렇게요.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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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이 그래프는 이 그래프의 최소값을 구하라 이렇게 문제 나왔으면은 얘는 당연히 가운데는 이를 대입한 놈이 최소값이에요. 이일 때. 그래서 이 대입해주면 일 되고 일 되니까 답은 최소값은 이가 된다 이런 얘기죠. 비슷해요. y는 만약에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의 최소값을 구하라 했으면은 다섯 개 홀수일 때는 네 번 꺾이면서 가운데는 얘일 때, 얘일 때, 아, 다섯 번, 다섯 번 껴요. 얘일 때 최소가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다 f에 삼을 대입한 놈이 최소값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대충 절대값 있어도 그놈들의 개형을 알면은 문제 풀 때 훨씬 유리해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최소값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예, 팔십사 번이요. 이제, 이제 우리가 지수 로그의 그래프에서 절대값이 붙어있는 것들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볼게요. 예, y는 이의 엑스 마이너스 a 더하기 b의 그래프가 얘를 지나고 점근선이 y는 삼일 때 x절편 k의 값을 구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얘는요, 왕창 절대값이에요. 그래서 그래프를 들어 올린 거예요. 예, 왕창 절대값은 밑에 거를 들어 올려라 이런 얘기죠. 그쵸? 원래 그림은 이렇게 되는 건데 이 그림에서 밑에 거, 밑에 거를 들어 올려라 이런 얘기죠. 이렇게 왕창 절대값이니까. 예, 그때 여기를 구해주는 것이고, 예, 그럼 이놈은 점근선이 삼이란 얘기는요, 얘의 점근선 삼이란 얘기는 들어 올리기 전에 점근선은 여기는 마이너스 삼이다 이런 얘기죠. 근데 우리가 지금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점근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복습할 필요가 있는데, 지수 표준형 y는 예를 들어서 이의 엑스 마이너스 삼 더하기 뭐 이라 해볼게요. 이렇게요. 더하기 사, 더하기 사라 해봅시다. 이렇게. 그 얘의 점근선은요, 얘는 x축으로 세 칸 가고 y축으로 네 칸 갔기 때문에 얘, 얘가 점근선이에요. 얘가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지수 그려주면 얘가 점근선에서 뒤에 있는 얘가 점근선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지수함수의 점근선은요, 뒤에 있는 얘가 점근선이다 이런 얘기고, 로그는요, 로그에 만약에 이에 x 빼기 삼 더하기 삼이면 로그는요, 얘가 점근선, 얘가요. x는 삼이.
왜냐면 x는 삼 되면 얘가 영 되기 때문에 안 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렇게요. 로그는 여기 있는 얘가 점근선이고 지수는 여기는 사가 y는 사가 점근선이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걸 아시면은 일단 볼게요. 얘가 지금 이 들어 올리기 전, 들어 올리기 전 얘가 y는 이의 x-a 빼기 b인데 얘의 점근선이 y는 마이너스 삼이잖아요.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삼이 된다 이런 얘기죠. 점근선은 y는 마이너스 b인데 그게 마이너스 삼이니까 아 그러므로 일단은 b는 삼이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b를 구했고요. 첫 번째 b는 삼을 구했습니다. 두 번째, 얘가 이 점을 지나요. 근데 얘는 여기서 지나죠. 이렇게 여기서 지나니까 y는 이의 x-a 빼기 삼, y는 삼이었으니까 b가 삼이었으니까 얘가 이 점을 지난다 이런 얘기죠. 그럼 당연히 대입하겠죠. 삼은 이의 로그의 이의 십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이 된다 이런 얘기고, 여기에서 이의 로그의 이의 십이 마이너스 a가 넘기면 육이 나올 것이고, 여기에서 로그의 이의 십이 마이너스 a가 로그의 이의 육이 나오고, 여기에서 로그의 이의 십이는 로그의 이의 육 더하기 a가 나와서 이게 a가 로그의 이의 이가 돼야지만 로그의 이의 이, 육, 십이가 되는 거잖아요. 그쵸? 아, 그러므로 a는 로그의 이의 이가 돼야 돼요. 그래야지만 진수끼리, 진수끼리 곱해가지고 로그의 십이가 나오잖아요. 그쵸? 이게 넘겨와도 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a는 일이 답이 되는 것이죠. 예, 그러면요. a는 일이 나와가지고 이 식이 지금 y는 이의 x 마이너스 일 빼기 삼이 나올 것이고, 이때의 x절편이니까 y다 영을 집어넣어주면은 y다 영 집어넣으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로그의 이의 삼이 나올 것이고, x는 로그 이의 삼 더하기 일, 여기서 x는 로그의 이의 삼 더하기 일이니까 로그의 이의 일은 로그 이의 이니까 로그 이의 육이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의 삼 더하기 일이니까 로그의 이의 일은 로그 이의 이니까 로그 이의 육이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의 삼 더하기 일이니까 로그의 이의 일은 로그 이의 이니까 로그 이의 육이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의 삼 더하기 일이니까 로그의 이의 일은 로그 이의 이니까 로그 이의 육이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의 삼 더하기 일이니까 로그의 이의 일은 로그 이의 이니까 로그 이의 육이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의 삼 더하기 일이니까 로그의 이의 일은 로그 이의 이니까 로그 이의 육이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의 삼 더하기 일이니까 로그의 이의 일은 로그 이의 이니까 로그 이의 육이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의 삼 더하기 일이니까 로그의 이의 일은 로그 이의 이니까 로그 이의 육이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의 삼 더하기 일이니까 로그의 이의 일은 로그 이의 이니까 로그 이의 육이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의 삼 더하기 일이니까 로그의 이의 일은 로그 이의 이니까 로그 이의 육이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의 삼 더하기 일이니까 로그의 이의 일은 로그 이의 이니까 로그 이의 육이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의 네, 팔십오 번 정말 비슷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한번 풀어보시고 수업 들었으면 좋겠고요. 예, 이놈의 그래프가 그림같이 직선 y는 삼을 점근선으로 하고 삼 일을 지날 때 에이비의 값을 구하라 이런 얘기죠. 얘는요, 밑이요 이분의 일인 놈이에요. 밑이 이분의 일이어도 똑같아요. 우리가 y는 만약에 이분의 일의 x 빼기 이 더하기 삼이라면 얘도요. 얘도 x축으로 두 칸, y축으로 세 칸 간 다음에 신좌표에서 이분의 일 x의 그림을 그려도 되거든요. 예, 이분의 일 x의 그래프는요, 지수함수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는 그래프, 이렇게 뚝 떨어지는 그래프라서 여기보다 한 칸 위를 지나가면서 얘는 이렇게 뚝 떨어지는 이런 그래프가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 얘의 점근선은요, 이 뒤에 것이 점근선이 똑같이요. y는 삼이 점근선이다. 이런 얘기죠. 예, 똑같아요. Y는 a의 x 마이너스 b 더하기 c면요, y는 c가 점근선이다. 이런 얘기죠. a가 일보다 크건 일보다 작건 간에 하여튼 요게 점근선이에요. Y는 c가 이렇게 지수함수 점근선은 y는 c다. 예, 그러면 얘는요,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a 더하기 b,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b만큼 평행이동 해가지고 왕창 절대값 들어 올린 거거든요. 그럼 이분의 일이니까요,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 놈인데, 이렇게 되는 놈인데, 내려오는, 이렇게 내려오는 놈인데, 이걸 들어 올린 게 얘다. 이런 얘기죠. 들어 올렸으니까. 그때 얘의 점근선은 얘가 삼이면요, 밑에 여기 마이너스 삼이 원래 점근선이죠. 원래 얘의 y는 절대값이 없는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얘의 점근선은 얘를 들어올려서 삼이니까 들어올리기 전에는 y는 마이너스 삼이다 이런 얘기를 해서 그래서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는 거죠. 똑같이. 아, 그러므로 첫 번째 b는 삼이 나오죠. 이렇게, 그쵸?
그리고 얘는요, y는, y는 이분의 일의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이 이 식의 그래프예요. 근데 이 식의 그래프가 삼 콤마 일인데 삼 콤마 일은요, 들어 올린 거예요. 들어 올린 거. 그러니까 들어 올리기 전에는 이 점을 지나겠죠. 그쵸? 들어 올리기 전에는 삼 콤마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 이게 키포인트죠. 들어 올리기 전은 예, 얘가 들어 올리기 전이니까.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은 이분의 일에 삼 마이너스 a 승 해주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얘는 예, 여기 빼기 삼이 이렇게 있죠. 그쵸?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에 삼 마이너스 a 승은 넘겨주면 이, 이분의 일에 삼 마이너스 a 승이 넘겨주면 이가 나오고, 얘는 이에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삼 더하기 a 승이 이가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얘가 이의 일 승이니까 그러므로 a는 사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a는 사고 b는 삼이니까 a 더하기 b니까 답은 칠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a는 사고 b는 삼이니까 a 더하기 b니까 답은 칠. 역함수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y는 이엑스와 y는 로그 이엑스는 역함수 관계예요. Y는 ax의 역함수는 y는 로그의 ax가 이런 얘기죠. 지수의 역함수는 로그다 이런 얘기예요. 그쵸? 하여튼 얘랑 얘랑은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에요. 그럼 얘의 역함수를 구하라. 역함수는요, 여러분들이 엑스와이를 먼저 바꾸신 게 좋아요. 얘 역함수는 엑스와이를 바꿔요. x 대신 y, y 대신 x. 이렇게. 이렇게, 그쵸? 그 다음에 얘를 y로 정리해줘야 되니까 이의 y 마이너스 이승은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고 y 마이너스 이는 로그의 이의 엑스 마이너스 삼이 돼서 역함수는 y는 로그의 이의 엑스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 이렇게 나오겠죠. 예, 역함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엑스와이를 바꿔서 정리해주면 이의 x. 팔십칠 번 간단한 문제 하나 풀고 지나갈게요. y는 이엑스고 y는 x고 y는 로그의 사의 x예요. 이렇게요. 뭐 역함수 관계는 아닌데 알파 베타를 구하라 이런 얘기죠. 예, 알파를 여기다 대입했더니만 사가 됐어요. 이의 알파승이 사란 얘기고, 아, 그러므로 알파는 이가 나왔고, 그럼 얘는 이란 얘기고, 여기다가 베타를 집어주면 로그 사의 베타가 이란 얘기죠. 이렇게 그쵸? 아, 그러므로 베타는 사의 이승 십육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래서 구하고 싶었던 알파 더하기 베타는 십팔, 요게 답입니다.
예, 팔십팔 번 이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두 함수 에프엑스는 이의 엑스 마이너스 플러스 일이 있고 로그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가에 대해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이렇게 나왔어요. 기역에는 f 역함수 오, 지 오 더하기 일이 이십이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y는 x의 대칭이다. 어, 니은에서 일단 이 문제 힌트가 좀 있겠죠. 그렇죠? 그럼 잘 보면 이 문제의 특수성이 있는 거죠. 하나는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이고 또 하나는요, 로그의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예요. 예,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서 아, 얘가 얘의 역함수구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이렇게요. 그 x에 바꿔주면 여기서 구해볼게요. x는 이의 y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을 해서 이의 y 마이너스 이는 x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 여기에서 y 마이너스 이는 로그의 이의 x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 여기에서 y는 로그의 이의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이렇게 나오겠네요. 딱 얘가 나오죠. 그렇죠? 그렇게 낸 거죠. 아, 둘이 역함수다. 그럼 f의 역함수, 역함수 오는 얘는 지 오예요. 역함수니까. 얘 역함수가 g니까. 그쵸? 그럼 얘는 지 오 곱하기 지 오 곱하기 지 오 더하기 일이니까 지 오면 오를 집어넣은 거죠. 오를 집어넣어주면은 사니까 이의 이 승, 이 더하기 이니까 사네요. 사 곱하기 얘는 사 더하기 일. 사 더하기니까 오가 나와서 얘는 답이 이십, 예, 참이에요. 그 다음에 니은은 확실히 역함수니까 y는 x에 대해 대칭인 거죠. 그쵸? 니은도 참입니다. 그쵸? 디귿. 디귿 봅시다. 디귿 요거 좀 어려워요. 이 함수랑 그래프가 만나냐 이런 얘기거든요. 이 역함수랑 만나냐 이건데, 예, 지수함수의 그래프는 우리가 보다시피 붕 뜨는 그래프예요. 뭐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두 칸 한 칸 가가지고 붕 뜨는 함수이고, 얘도 이렇게 뭐 이런 함수인데 이게 만나냐 안 만나냐 이런 얘기거든요. 이 초월함수의 교점을 구하는 것은 이거 지금 못해요. 이건요. 이거 지수로는 초월이라 그러는데 교점을 못 구합니다. 방정식을 못 풀기 때문에. 방정식을 못 풀기 때문에 초월이라 그래요. 초월함수예요. 이렇게요. 그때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놈하고 이놈이 역함수 관계거든요. 역함수 관계면은 y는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이랑, 그러니까 이놈이랑 역함수의 교점은 얘랑 y는 x하고의 교점을 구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얘는 교점을 구하려면 우리가요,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은 x가 되는 이런 x가 존재하냐 이런 얘기인데, 얘는 초월이고 얘는 대수함수라 그래요. 이런 걸요. 그럼 이건 방정식을 못 풀어요. 우리가 지금 너무 어려워요. 이 방정식 풀기는 이거. 뭐 양변 로그 취한다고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그래서 이런 문제는요, 몇 개 대입해 봐가지고 대충 봐줘야 돼요.
무슨 얘기냐? 예, 여기에다 숫자 몇 개 대입하고 숫자 몇 개 대입해줘가지고 예, 같은 게 있는지 이런 걸 봐줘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양변에 이를 대입해 볼게요. 이를 대입해주면 얘는 이 대입하면 얘가 지워지면서 일 되고 이의 영승 일이니까 이가 되죠. 우변도 이가 되고, 어? 그럼 얘는 이, 이에서 만나요. 얘는 이 콤마에서 만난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것처럼 뭔가 몇 개 집어넣어 봐가지고 되는 찾아봐야 돼요. x에다 삼을 집어넣어주면요. 얘는요. 삼 집어넣어주면 얘는 이의 일 승, 이의 승 더하기 일이니까 얘는 삼이 되죠. 삼 집어넣으면 똑같아요. 예, 얘는 이 이하고 삼, 삼에서 만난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만나는 점들을 우리가 할 수 없이 정수를 집어넣어가지고 몇 개를 집어넣어가지고 찾아줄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죠. 그렇게밖에 안 돼요. 이건 지금 상황에서는요. 예, 예, 여기까지 일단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넣어가지고 예, 팔십구 번 보겠습니다. 아래 그림은 세 함수 y는 이엑스, 와이엑스, y는 로그 사엑스의 그래프이다. 예, 어두운 부분의 두 직사각형 넓이의 차를 구하라 그랬어요. 이렇게 얘는 로, 이의 x승, y는 x 로그 사 엑스승인데 여기가 이십오거든요. 그러면은 예, 일단 넓이를 구해줘야 되니까 이십오를 여기다 집어넣겠죠. 그럼 여기 높이가 나오니까 그럼 로그의 사의 이십오는 얘는 사는 이의 이승이고 이십오는 오의 이승이니까 지수들이 가출을 해요. 그래서 이분의 이로 가출하고 나머지는 로그의 이의 오가 된다 이런 얘기죠. 무슨 얘기냐? 이십오를 대입했을 때 여기 a 값이 로그의 이의 오죠. 그러면 얘는 y는 x니까 이거랑 이거랑 똑같으니까 여기가 로그의 이의 오다 이런 얘기죠. 그쵸? 이렇게. 그러면 d 요 값은 d는 지수에다가 이걸 집어넣으니까 이의 x승에다가 로그의 이의 오를 집어넣어주니까 얘는 인상, 인생역전 이랑 오랑 자리 바꿀 수 있는 거죠. 오의 로그의 이의 이가 된다 이런, 그래서 얘가 오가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는 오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그쵸? 그러면 지금 A, B, C, D 이놈의 넓이는 A, B, C, D는 예, A, B, C, D의 넓이는 A, B, C, D의 넓이는 가로는 로그 이의 오, 세로는 오 마이너스 로그 이의 오예요. 그쵸? 이렇게. 이게 이제 넓이고, 그 다음에 이쪽의 넓이는 예, 이 넓이라고 이에프지, 이에프지비 요놈의 넓이는 얘는 로그의 이십오, 아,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오 마이너스 로그의 이의 오, 요거 곱하기 높이는 로그 이의 오죠. 그쵸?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얘는 이십오 로그의 이의 오 마이너스 로그의 이의 오의 제곱이 나오는 거죠.
이, 얘는 오 곱하기 로그의 이의 오 마이너스 로그의 이의 오의 제곱이 나오죠. 그쵸? 이거 두 개의 차이니까 이놈 마이너스 이놈 해주면은 예, 로그 이의 오의 제곱은 지워지네요. 그쵸? 지워지고 지워지고 이십오 로그의 이의 오 마이너스 오 곱하기 로그의 이의 오가 되니까 결론적으로 이십 곱하기 로그의 이의 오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답은 이십 곱하기 로그 이의 오니까 사 번이 답이 나오겠네요. 이렇게. 그쵸? 이의 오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